울산 향토 회사인 덕산그룹 이준호 회장이 유니스트에 300억 원을 기부했습니다. 이번 기부는 UNIST 개교 이래 가장 큰 규모인데 지난해에 이어 울산 출신 기업인들의 통큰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용주 기자입니다.
이준호 덕산그룹 회장이 유니스트에 사재 300억 원을 발전기금으로 기부했습니다. 이번 기부금 액수는 2009년 UNIST 개교 이래 가장 큰 규모입니다. 이준호 회장은 울산 토박이로 울산에서 덕산그룹을 일군 기업인입니다. 이 회장은 특히 외환위기가 휩쓸었던 1999년 덕산 하이메탈을 설립하고 반도체 패키징 소재 개발에 도전해 국내 1위, 세계 2위 시장 점유율을 자랑하는 강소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. 디스플레이 등 IT 소재 기업 9개 계열사를 거느리는 덕산그룹의 연간 글로벌 매출은 3천억 원에 이릅니다. 이 회장은 이번 기부를 통해 울산 지역 인재를 육성하고 청년 창업을 활성화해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혁신 모델을 만들어줄 것을 유니스트에 당부했습니다.
울산의 산업 형태를 바꿔놓는 길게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사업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것이 꿈이라고 하면 그 꿈을 현실화시키는데 충분히 기댈 수 있는 쪽이다. 울산 유니스트가.
유니스트는 이 회장의 뜻을 담아 기부금으로 가칭 챌린지 융합관을 짓기로 했습니다. 인재들이 과학기술 전 분야에 걸친 혁신 교육을 받고 자유롭게 창업할 수 있는 공간으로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.
학생들이 산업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고 창업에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전진기지를 만드는 겁니다.
지난해에는 고 이종하 선생의 아들 이주용 KCC 정보통신 회장이 선대의 뜻을 이어 종하체육관을 재건립해 울산시에 기부하기로 약속하는 등 울산 출신 기업인들의 통큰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.